전일에 의해서 한남더힐 이번에는 백이십삼 동 고층 팔십오 평입니다. 사실은 같은 날 찍었는데 전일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드레스룸 불이 안 켜졌는데 있고요. 이제 좌측이 신발장, 우측에는 이제 주방으로 가는 통로가 이렇게 있죠. 어제 한번 보셨습니다. 어제 봤던 구조하고 좌우 대칭이 바뀌어서 비교가 될 건데요. 어제는 왼쪽으로 거실을 갔었는데 이번엔 오른쪽으로 거실을 갑니다. 그 어제 대비 빛 들어오는 게 좀 적죠. 여기는 티비 좌측으로 있는 거실 기준으로는 북향이에요. 이게 저 앞쪽에 뉴, 뮤지엄이라고 그래서 콘서트장이 있고요. 저기 우뚝 솟아 있는 게 힐탑 트레저 아파트, 한남더힐에서 제일 높은 아파트입니다. 저기 이제 저쪽이 이제 북동향 쪽이기 때문에 이거 향이 북, 북동향, 여기는 동남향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약간은 어두운 감이 있어요. 이런 것도 잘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테라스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저 백십칠 동하고 백십팔 동이 이제 소형 평수죠. 여기서는 놀이터에서 애기가 놀고 있네요. 테라스 어닝 다 되어 있고 여선교 회관이 있는데, 실제 만약에 이거 분양 받으시면 계약은 저 여선교 회관에 올라가서 하게 됩니다. 음, 저희가 주방에 미닫이를 다 닫아봤어요. 닫아본 상태에서 거실 사이즈를 볼 수가 있고요. 음, 할로겐 램프가 다 있는데 이건 엘이디로 교체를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고, 어제는 짙은 어두운 색의 붙박이장이었었는데 여기는 이제 흰색으로 붙박이장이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제 미닫이를 닫겠습니다.
오, 소리 크다. 음.
접히는 소리가 있어서.
음. 네, 부엌 구조는 어제하고 똑같습니다. 이제 숨어있는 내부 옵션들, 냉장고, 오븐 있고, 여기 인덕션이 두 구가 있네요. 그리고 가스 오 구짜리 있고, 그리고 제가 힘이 없어서 잘 못 올리는데 소켓입니다. 소켓. 이렇게 수동형으로, 요즘은 전자동으로 나오죠. 밑에 이제 온도 조절하는 게 있고요. 아, 온도가 아니라 이제 그 보일러 이제 넣고 빼고. 네, 다목적실. 여기도 완강기가 있고요. 여기도 한번, 여기 이런 게 잘 돼 있죠. 네. 보면 우리나라처럼 조그만 거 달지 않고 뭔가 기능성 있는 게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힘도 안 들어가고 아주 잘 닫히고 잘 열립니다. 이모님 방하고 다목 보조주방 보겠습니다. 가스 한 구짜리 생선 구울 때 쓰죠. 여기에도 힘펠 건조기, 아니 흡입기 그런 게 있습니다. 네. 방들로 가보겠습니다. 아, 어제도 저희 실장님하고 분양가 상한제 그리고 투기 과열지구 재지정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 분양가 상한제는 투기 과열지구일 때 어떤 조건이 있더라고요. 물가 상승률 대비 두 배, 뭐 전 두 개월 대비 상승률이 뭐 이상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분양가 상한제를 하겠다라는 의지로 받아들여집니다. 네, 안방부터 보겠습니다. 안방도 좌우로 이제 구분돼 가지고 부부욕실, 수납공간, 파우더룸, 안방, 모든 방에 다 에어컨이 되어 있는데, 어, 요즘에 한남 더힐은 아닌데 트리마제 같은 경우에 에어컨들을 틀면 조금만 틀어도 전기료가 많이 나와서 그 전기료를 줄일 수 있는 방법들을 연구를 하시는데, 연구를 하시는데 그 가장 좋은 거는 컴프레셔 가동을 가장 줄이는 거랍니다. 그래서 컴프레셔를 가장 줄이기 위해서는 처음에 최저 온도를 해서 모든 에어컨을 한 번에 일시적으로 틀어서 온도를 낮추고, 그러고서 그 컴프레셔가 더 이상 작동 안 하고 온도를 유지할 수 있게 하는 게 전기료를 잘 적게 한다고 하니까, 이렇게 각 방 빌트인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으면 모두 틀어가지고 온도를 낮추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우리 실장님이 숨었는데 보였어요. 아, 저도 보이네요. 아이고, 많이 보였어. 예, 여기는 월풀 욕조 되어 있고, 이게 다 드레스룸하고 이제 부엌 욕조하고 블라인드로 이제 가리는 거죠. 차라리 안 그런 게 나은 것 같은데. 네. 이렇게 화장실, 샤워부스 되어 있고, 뭐 대동소이합니다. 이제 구조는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시죠? 뭐 욕실에는 다 샤워부스가 되어 있고, 세면대, 이제 비데, 정면에 이제 확장형 방이 있습니다. 이게 가족실이 있는 경우가 있고, 이게 확장한 방이 있는데, 어, 저는 가족실이 있는 것도 좋더라고요. 티테이블 놓고 볼 수 있게. 여기는 이제 남서향인데 조명이 문제가 있나 보다. 조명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다 어두워 보이지? 방에 이제 마루를 깔았습니다. 계속 제가 나오네요. 이제 역시 이렇게 좀 빨리 움직여서 죄송합니다. 제가 안 나오게 하려고. 드레스룸 깊이도 좋고 시, 시설물도 좋고, 제가 제 거 찍은 거 보니까 굉장히 좋아요 이런 말들 많이 하더라고요. 그런 것들은 세련되게 좀 바꿔보겠습니다. 작은 방이고, 이쪽에도 사 층이 통 베란다인가? 일, 이, 삼, 사. 네. 사 층이 통 테라스네요. 통 테라스. 사 층이 제일 좋네. 네. 네, 오늘은 백이십삼 동 팔십오 평 고층이었습니다.